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 포레스트입니다. 지난번에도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현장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같은 용인시에 있는 현장입니다. 조합원 부적격으로 나온 45세대만 모집 중입니다. 이번 기회를 포함해서 여러 차례 분양이 있었던 만큼 23년 3월로 입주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분양권 실거래가 이미 진행되고 있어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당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프리미엄은 약 1억 원 이상입니다. 주변 시세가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만 봐도 약 5% 정도 올랐는데요. 이전에도 안내해드렸듯이 용인 에버라인 주변을 볼 땐 당장을 보시기보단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개발 예정된 사항들을 보셔야 합니다. 용인 경전철을 중심으로 추가적인 분양 계획이 있어 인구 유입이 생기면서 점차적인 인프라가 발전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장기적인 프리미엄이 반드시 생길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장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외지입니다. 상대적으로 외딴 곳에 있는 느낌입니다. 번화가도 학교도 전철역이랑도 1km에서 1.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도보권으로 누리기엔 약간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명지대역과 김장량역 두 역 모두 비슷한 애매한 거리에 있습니다. 역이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것은 곧 번화가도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이 에버라인을 통해 기흥역으로 환승하여 강남, 분당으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용하기에는 상당한 시간적, 체력적 부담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인프라가 시간이 흘러 온전히 발전하기 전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학군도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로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거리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가 들어서면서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통합된 학교가 들어올 예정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이게 입주 시점에서 다닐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요. 주변에 예정된 개발 사업들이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용인 역북 2 도시개발 사업, 직접 수혜는 입기 어렵겠지만 용인 역삼지구 개발, 크게 멀지 않은 지역에 주거 환경 개선 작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분양가 보시겠습니다. 84 타입 최고가 기준 4억 4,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 확장비 포함 평당 분양가는 1,358만원입니다. 자, 본 주택은 청약과열 지역에 공급되는 주택으로서 당첨 시 7년의 재당첨 제한이 있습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로 납입하게 되어 있고 용인시 처인구는 조정대상 지역으로서 중도금 대출은 50%까지 나옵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주택으로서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권 등기일까지 최대 3년의 전매가 금지됩니다. 공급되는 물량이 적은 만큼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용인 고진역 힐스테이트를 노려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현장도 꼭 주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